안녕.
안녕.
어, 우리 롯데마트 왔는데 민호 우리 이상해꽃, 그치, 이상해꽃 요거 사놨죠, 그쵸? 자, 아빠가 요거 사줄게요. 이상해꽃 요거
이상해꽃 브이맥스.
이상해꽃 vmax. 자, 여기 보니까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세 개, 세 개 있는데 민호가 하나 골라봐. 뭐 어느 거 가져갈지. 이거?
어?
이거
이상해, 이상해꽃 배틀판도 있어.
어디 어디? 어, 그래. 이거 원래 배틀판이 있는 거야.
응.
응, 배틀판 원래 있는 거야. 그치? 응.
오늘 스페셜 덱으로 오늘 배틀판.
자, 그러면 우리 그거는 집에 가서 언박싱 할게요. 그쵸? 자, 그러면은 go go go! 우리 이번에는 민호가 원하는 게 뭐가 있었죠?
레크자.
레쿠자. 이거 레쿠자 이거 민호가 원했는데 사실 이게 물건이 재고가 다른 데서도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레쿠자를 가격은 만 팔천 원이면은 어, 한 삼천 원 정도 더 비싼 거예요. 한 삼, 사천 원 정도. 근데 요 정도면은 뭐 배송비가 안 내니까. 그래. 그래서 레쿠자, 그쵸? 레쿠자 이거 어, 음, 안에도 많네 물건이. 와, 여기는 그래도 물건이 많다.
얘 좀 물건이 많아.
어, 물건이 많네. 어, 음.
얘는 조금 물건이 많아.
그래, 여기 있어요, 이거. 자, 그러면 됐지?
응.
다 샀지? 레쿠자 샀고, 그치? 레쿠자 보여주세요. 레쿠자하고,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이상해꽃, 그치? 그거 됐지? 민호가 원하는 거 다 샀지?
응.
맞아요. 자, 그러면 안녕. 지금 근데 오늘은 지금은 뭐죠?
요.
우리 어, 이, 오늘의 주인공은 이상해꽃, 그쵸?
응.
스타터 세트 VMAX 이상의 꽃이죠?
응.
여기 안에는 아빠가 알기로 그 배틀 카드 그거 하는 것도 있고요.
응.
그쵸? 그리고 우리 지금까지 이렇게 무한전, 쌍벽의 파이터, 앙천의 볼트 태클, 그 다음에 거북이, 그치?
거부감.
거북왕, 그치? 스타터 세트, 스타터 세트 VMAX 거북왕도 있었죠. 그쵸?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거 스타터 세트 VMAX 이상의 꽃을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주세요. 오픈해주세요.
여기는 또 어떤 카드가 있을까? 궁금하다 진짜. 짜잔! 어.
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음, 이건 게임판.
음, 게임판이죠. 게임판.
이거, 요거 두 개 동시에 있으면 이걸 꺼내면, 우와!
음, 이건 게임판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꺼내면은 뭐야 그거? vmax 이상해꽃 삼백삼십 점짜리 이렇게 있고요. 와, 참 진짜 좋습니다. 이상해꽃 있고요. 카드를 뜯으면은 저렇게 있습니다. 자, 아빠한테 주세요. 민호 좋은 거 있으면은 짜자잔. 와, 이상해꽃 vmax 삼백삼십 점짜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이게 같은 게. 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와, 또 이것도 두 장이야? 여기 보면은 V, 어, 이상해꽃 V 이거 있죠. 이상해꽃 V. 그래서 이상해꽃 브이맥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와, vmax하고 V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총 이렇게. 그 다음에 얘네들이 카드가 있는데 이거는 뭐죠? 일반 카드예요?
응.
아? 음, 여기 볼게요. 자, 이거 보니까요, 지금 vmax 카드를 뽑아 보니까 아까 네 장 빼고요, 나머지는 지금 무슨 뭐 레어 카드도 없어요. 지금 레어 카드도 없고 다 일반 카드에다가 무슨 뭐 trainers 카드하고 그 다음에 뭐 있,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하나씩 하나씩. 왕자리 카드, 왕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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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메가자리, 메가자리, 세레비, 선인왕, 트로피우스, 꼬모카, 꼬모카, 솜모카, 자루도, 자루도, trainers 카드입니다.
왕자리.
상처약, 상처약, 그 다음에 진화 향로, 진화 향로, 그 다음에 퀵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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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포켓기어 삼 점 영, 포켓기어 삼 점 영, 그 다음에 포켓몬 교체라는 카드 있고요. 포켓몬 교체, 그 다음에 마리, 마리, 그 다음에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박사의 연구, 그 다음에 보스의 지령, 그 다음에 비트, 그 다음에 아킬, 그 다음에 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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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브.
보스의 지령. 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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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브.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기본 에너지 카드입니다.
기본 에너지.
에너지 카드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에너지 카드. 풀 기본 에너지네.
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이상해꽃 카드 언박싱 다 했죠? 그거는 나중에 그 카드 게임 할 때 한번 뜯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 민호 친구들한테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자, 이렇게 할게요. 자, 삼십 장, 총 삼십 덱이 있고요. 자, 민호가 하나씩 하나씩 언박싱 할 겁니다. 자, 하나씩 골라주세요.
난 이거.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얼굴 표정 봤나요? 민호 얼굴 표정?
이번에도 나왔어.
음.